옥외 광고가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. 생각보다 많아서 놀랐어요. <laughs> 약간 나가서부터 들어올 때까지 옥외 광고와 함께한 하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느낌? 되게 다양한 광고를 본 것 같은데 정확히 몇 개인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오늘 본 거 말고도 뭐 온라인 광고나 전단지 그리고 뭐 간판 같은 것까지 하면은 셀 수 없이 많은 것 같아요. 주변에 이렇게 광고가 많은지 몰랐어요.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옥외 광고를 보면서 새로운 정보를 얻기도 하고 또 잊고 있었던 것들을 떠올리게도 해주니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잘 정리된 간판들을 보면 길을 찾기도 확실히 훨씬 수월해요. 네, 들어봤어요. 확실히 예전에 비해 간판들이 깔끔해졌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거리 경관이랑 잘 어울리는 간판이나 지역 특색을 잘 살린 그런 간판들이 아름다운 거리를 조성하지 않나 싶습니다.